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9월 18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지금부터 1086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어보는 12수 완박 12수로서 농협 완전 대박나는 그런 방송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칠판을 한번 보시고 칠판의 수를 한번 보시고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1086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2414212943, 현실의 삼수 45118번, 예비수 26333517로서 12수로서 완전 대박 날 수 있는 완박 방송을 오늘 또 진행하겠습니다. 지난 8수 완박 때 제가 8수로서 2414212943 45118번으로서 여러분들과 10게임을 공유를 했습니다. 오늘 시간은 플러스 26333517 사수를 추가를 해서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여러분들과 같이 농협에서 해포 풀기를 위해서 오늘도 고군분투 작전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로 제가 꿈 이야기를 어제 첫 번째 방송에 안 보신 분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2414212943은 제가 정말로 꿈에서 이 번호를 보고 꿈속에서 로또 1등을 1086회차에 두 게임을 잡아냈다는 그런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꿈을 깨고 난 뒤에도 정말로 제가 로또 당첨된 거 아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생생한 그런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이번 꿈의 호수에서 2414212943 중에서 다 나오면 좋고 3수 이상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지난 꿈의 호수에서 85회차에는 제가 7번 잡고 또 17번을 잡았습니다. 꿈의 호수에서 약간만 더 신경을 썼으면 다섯수 몽탕 다 잡을 수도 있었는데 꿈의 호수에서 이번 86회차는 제가 풀이를 정말 잘해서 24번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꼭 나올 필수라고 봅니다. 43번도 그렇습니다. 21번도 그렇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끝수 2111 끝수가 상당히 강하다고 믿습니다. 지난 회차에서는 7끝, 8끝, 4끝, 끝 4자가 4번, 44, 4끝이 나왔고 7끝, 7번, 17번, 7끝이 나왔고 18번, 18번, 38, 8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등 당첨번호 형성되었듯이 이번 회차에는 1끝, 11끝, 정말로 4끝, 자, 한 번 더 3끝과 같이 4333 끝 숫자 꼭 나오리라 믿고, 세 번째로 제가 로또 복권을 구입한 거를 여러분 공유를 시작하겠습니다. 단디 보십시오, 여러분.
1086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수, 현실의 사수, 예비수, 사수, 12수로서 풀어보는 11번 17 21 24 33 43 14 17 21 24 33 35 8번 11 26 29 43 45 14 24 26 33 43 45 08 11 17 21 29 35. 자, D번 수를 유력하게 잘 봐시 주십시오. 여러분. 끝수 4끝 3끝이 뭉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즘 추세로 연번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17, 18, 12, 13. 항상 지난 회차 80회차에 들어서부터 꼭 이웃 숫자와 같이 공동 출연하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많이 돼서, 자, 저도 이번 회차에 제가 연번 붙은 이웃수를 갖다가 칠판에 못 올린 게 조금 미스인 것 같기도 하지만은 이번 회차는 이웃 숫자를 데리고 동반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로는. 그래서 제가 이번 이웃수는 제가 데리고 안 왔습니다. 여러분 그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 다섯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다섯 게임. 두 번째 다섯 게임 08 21 24 26 29 45 17 21 24 29 33 45 11 14 17 24 29 33 08 17 21 24 32 45 08 11 21 35 43 45로서 좌회전 우회전 없이 12수 완박에는 꼭 농협으로 직진할 수 있도록 기원함 해보죠. 그럼 세 번째 다섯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 세 번째 다섯 게임, 세 번째 다섯 게임 14 21 24 29 43 45 08 14 26 29 35 45 11 17 21 24 33 43 08 11 17 26 33 35 08 14 26 35 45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다시 쭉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고 올라가고. 1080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해. 자, 칠판을 잘 한번 보십시오. 24 14 21 29 43 45 11 18 26 33 35 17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 24가 좋다, 8번이 좋다, 17번이 좋다 이러면은 하나씩 가져가 가지고 다 가져갈 필요는 없습니다. 자기가 소중해가 아끼운 번호와 잘 믹스를 해서 꼭 1086회차는 1등이 당첨되도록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에 제가 데리고 온 숫자 17번 차출해가 땡겨왔습니다. 17번이 이번 86회차에도 재차 출연할 수 있도록 기원하고, 또 내일 방송은 제가 밀고 땡기기 방송을 하면서 밀고 땡기기 게임을 10게임을 하면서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12, 12수 조합으로서 병행해가지고 또 10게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착한 요리사 동행하는 로또 8수 방송, 12수 방송을 첫 번째, 두 번째 방송을 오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고 있는데 지난 85회차도 항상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또 86회차를 맞이해서 두 번째 방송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항상 착한 요리사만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에게 너무 죄송한 마음이 앞서지만은 저는 저 나름대로 정말로 신발에 고무 타는 냄새가 나도록 뛰고 있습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항상 시청하시는 분, 구독 안 하시는 분, 자, 손만 한번 눌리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방송 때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 이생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